카운터 났고,
아, 지금은 바르셀로나를 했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쨌건 적당히 데미지 주고. 아!
아, 이엑스 그랜드 이즈라드로 마무리 이거 트리거 판정이 늦게 나오잖아요.
아, 이게!
상대 가드를 흔들겠다라는 움직임 세이브.
아, 약혼대공. 아, 잡기 셋업? 아, 잡기 셋업이 아니라 역가드!
아, 지금 자, 텔레포트로 나와서 요가 sunburst까지 맞추고,
아, 지금 셋업이 아니라 점프 주킥을 허친 다음에, 아, 중팔을 허친 다음에 잡기 아니면 하단이었는데, 아, 일어나면서 뭔가를 눌러버리면, 오!
네. 자, 여기에서
아, 여기서 트리거! 당황할 수밖에 없어요. 아, 약혼대공이.
아하, 게다가 대공도 좀 좋기 때문에.
아, 지금 씨에이 가나요?
그러나 씨에이?
씨에이. 아, 데미지.
C, 아, 바로 쓰죠. 그러니까 리잔 선수는 씨에이를 절대 아끼지 않습니다.
그렇죠. 끼옷. 자, 여기서 안전점프를 가고 싶으면 가나요? 다른 거 가나요? 아, 대시.
자, 여기서 대시 작게 풀고, 작게 풀고
아! 아, 이거 위험해졌죠? 트리거도 있고. 저, 안전 주킥 지금 메타 나오죠?
중판, 아, 대공치, 세이브.
아!
마지막
데미지를 주면서 구석까지. 아, 대공 좋죠?
약손부터 중선 중발에서 이글 스파이크, 이거 위험해요.
아, 지금 위험한데요? 진짜 위험한데, 진짜.
작게 풀고 중단.
아, 저게 확정질캐가 있는데 지금 reversal만 많이 생각하고 있었죠?
네, 역가드.
역가드.
자, 중펀 이글 스파이크까지 중단 다시 한번.
아, 좋아요. 아, 또 맞고요. 중단 또 막았죠?
예.
하단 아예 포기하고.
약발.
어, 아, 지금은 reversal이 안 나오는 타이밍인데 이제 트리거가 켜져 있는 상태니까 reversal을 노려가지고 한번 벽을 타봤어요.
예. 한번 질러줬고 트리거.
아, 너무 멀죠. 너무 멀죠.
예.
그렇죠. 그 공격 수단은 어떤 걸로 빠져나갈까? 역시 아, 지금 씨에이로 빠져나가는데요.
이야, 야, 이렇게 되면은 에이치피가 얼마 없는 캠 입장에서 굉장히 좀 쪼달릴 수밖에 없어요. 자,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가면서 야,
조금씩, 아, 조금씩 조금씩 걸어서, 걸은 속도가 빠르니까, 아, 야, 야금야금 티피갱 아니고요.
강손.
천천히 천천히 강손 한번 맞아. 아, 이제 약공격만 맞아도 죽어요.
예.
스치면 죽습니다.
자, 중발에서 강손 내밀어주고 고추마요.
어, 카운터!
중손 카운터. 이거 이야, 씨에이까지 성공!
아, 이게! 아, 이게 절대로 하면 안 되는 행동 딱 하나를 해버렸어요.
자, 중손에서 파동. 어우, 심한!
아우, 씨발! 이건 메시지죠?
이건 메시지입니다. 디아블로독에게 보내는 암피플레이의 메시지.
메시지죠. 아우, 또!
또 한 번, 또 한 번. 지금 씨에이 한 방에 끝나거든요, 사실.
자, 아래로 V스킬. 아, V스킬 왜 안 나오지?
자, 그냥 질렀고.
자, 질러야죠! 공, 펀치 세 개!
아, 그렇죠.
뒤로 가는 게, 그래서 이거죠. 아, 근데 <laughs> 너무 허무하게 기술이 날아가고.
약발. 자, 약손 중손에서 이엑스 사이코퍼 다시 한 번.
어, 아이고!
하려고 하기 때문에 가만히 있을 수 없거든요.
예. 이거 한 방 지금 한 방 남았거든요. V스킬.
아, 지금 고민되는 게 이엑스를 써서 역전을 해야 되나 그것도 조금 애매하고.
예.
아, 지금 좋았어요.
어우.
역전 각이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여기서 해낼 수 있나요? 자, 각을 보고 있는 에넬이고 역시 요가 오케이로
아, 요가 오케이가 아, 싱 안 걸리고.
대시하다 맞고, 자, 슬라이딩 세이브.
아, 지금 안 나가고, 안 나가고.
자, 약발 같이 맞고, 야, 이 약손 타이밍 너무 좋은데 세이브.
아, 지금 또 맞고.
아, 출발. 자, 슬라이딩까지 완벽한 경기 운영 보여주고 있는 세이브.
아, 이거는 그죠?
자, 요가 프레임 트리거 켰고,
아, 이번에는 또 못 때렸어요. 아, 근데 이번엔 좋고 이엑스 안 쓰네요.
예. 자, 데미지 누적시켜주고 있고요. 잡기.
잡기 여기서 좀만 더 하면 스턴이기 때문에. 아, 좋아.
아, 스턴까지 내주네요.
이건 좋았네요.
자, 세이브 선수도 수긍, 수긍은 할 거예요.
이겨야죠. 이겨야죠. 그쵸?
그리고 이엑스 게이지를 하이튼 하나는 뽑아냈다라는 거 자체.
아, 좋고 대공 좋고 잡기까지 좋고.
잡고 세이브.
아, 안전, 안전한 앉아주킥이죠.
현재까지는 세이브의 운영이 굉장히 좋아요.
아, 좋아요. 지금 어, 어, 딱 트리거가 어, 앉아서 못 드는데 앉아서 썼어.
질렀고, 아, 깡판 맞았고, 이거 데미지 커요. 어, 썬버스트!
앉아서 안 맞고 잡, 잡기.
이거 맞나? 안 맞고! 안 맞고! 아, 스턴!
아, 게이지 게이지 상황이
이거, 이거, 이거! 때리면서 차면!
아, 찼어!
아!
찼어! 차버렸어 게이지가. 아!
야, 이거 세이브가 다.
오키가 아니네요. 류네요.
예, 류죠.
네.
자, 약손.
아, 잘, 잘 던졌어요.
파동권. 일단 중장거리 견제전에서 그 승부가 좀 많이 나는데,
아, 시즌 투에서 약해진 류인데, 아, 큰 거 먹었네요.
오우, 자, 제자리 점프.
큰 거 먹었네요. 캐릭터라는 게 보여지죠?
오우야. 예. 그리고 방금 승룡권 좋지 않았고요.
그렇죠?
자, 약발부터 잘 깔았고, 중단, 중단, 약손, 약손 스턴.
아, 위험하죠, 위험하죠?
빅 데미지
이거는 시즌 원 보는 것 같겠네요.
많이 맞습니다. 그러나 뭐 류도 삼 프레임 기본기 있잖아요.
그래서 아,
그렇죠.
어쩔 수가 없었어요.
삼공 안장강판.
아, 잘 때리고. 아, 이거 몰라. 이렇게 되면 모르죠?
자, 구석에 몰아넣고 가만히 있어 영원히.
가만히 있을까 계속?
아! 자, 중발 승룡권 마무리 안 되고 여기서 선택.
어, 이거, 이거 안 죽어요, 안 죽어.
아, 가마니스 샌드백.
아!
자, 서로가 주고받을 만한 공방을 지금 전부 다 했기 때문에,
그렇죠. 아, 가만히 있을까 나오나요?
자, 중소 두 방에서 장렬 파동권.
아, 이거 일부러 이엑스 쓴 아, 승룡권까지 좋고.
자, 대공 좋아요. 이거는 이건 가져가야 돼요.
이겨야 돼, 이겨야 돼요. 어?
V스킬.
왜?
아, 올라준다. 샌드백 세트 스코어 이 대 이까지 가. 약발.
아, 무서워요. 가만히 있을까 무섭거든요. 아!
그렇죠. 역시 샌드백은 샌드백은 이엑스 브로 브렛하고 브레드.
아, 무섭거든요. 아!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아, 고키가 좀 더 유리해.
아, 백점프 강발.
고키가 유리해. 고키가 유리해서. 어?
자, 이제 트리거 키고 트리거 키고 이엑스 하단 샌드백.
아, 이엑스!
자, 시칼 선, 어우!
아, 너무 너무 많이 했어. 너무 많이 했어.
지금 약간 머리가 새하얘졌을 거예요.
오!
어우!
백대시에서
백대시 브론! 굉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지금.
어, 아, 잠깐 잠깐 게이지가 게이지가 많아. 게이지가 많아.
어? 이엔! 이엔!
어!
브론! 트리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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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리거!
안, 안 열리고?
자, 여기서.
아직 몰라. 아직 몰라.
한, 예.
좋아요. 발동한 거 좋아.
지금 시칼 선수도 콤보 한 방이기 때문에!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삼 구성야!
아!
올라죽다! 자, 이렇게 해서 SPIRITZERO Road to Japan Cup의 우승은 샌드!